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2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2장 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12장 1절에서 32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거하는 곳으로 너희 소원대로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너희가 너희 삶에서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안식하는 땅에 들어가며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너희 삶의 모든 민족으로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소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소원물을 가져가고
너희가 너희 여호와와 너희 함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즐거워하실 그 성전에 너희 드리는 것이 너희 인생의 시작이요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너희는 너희 한 지파 중에서 여호와께 속한 것을 성전에 드리고 너희가 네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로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소혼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는 삼가 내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로 부정한 자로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으리라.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이는 그것을 먹지 말고 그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이는 너희 생명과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하나님 모든 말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서 거주하게 하실 때에
이는 그것을 삼가라. 그것을 먹으면 그들의 집에서 너희들을 또 그들의 집에서 삼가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에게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신명기 11장에서 13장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말씀은 신명기 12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2장의 말씀은 선민이 지켜야 될 각종 율법들 가운데 신앙생활 관련 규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신명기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에서는 가나안 우상 타파와 단일 중앙 성소에서의 제사 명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가나안 사람들이 숭배하던 신당을 파괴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한 곳에서만 하나님께 제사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일 중앙 성소 제사 명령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나님께 대한 순수 신앙을 보존하게 하는데 그 1차적인 목적이 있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일 중앙 성소가 아닌 아무 곳에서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허용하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도 가나안 족속들의 풍습을 쫓아 자신들이 임의로 제사 장소와 제사 방식을 정하여 제사함으로써 순수한 여호와 신앙을 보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한편 단일 중앙 성소 제사는 순수한 여호와 신앙을 보존하는 것 외에도 이스라엘 12지파를 하나로 결속시키고 공동체 의식을 갖게 하는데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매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단일 중앙성소 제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오직 자기 피로 교회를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예표적으로 보여줌과 아울러서 오늘날 하나님의 성소인 교회는 성도들을 하나로 결속시키고 성도들의 신앙을 성숙시키는 신앙의 장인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먼저 1절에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가리켜서 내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모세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가나안 땅을 얻은 것처럼 차지하게 하신 땅이라는 완료형을 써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은 가나안을 정복한 것은 아니지만 마침내는 정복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이처럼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을 확신하게 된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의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평지에서 모세의 고별설교가 있은 때로부터 약 5년 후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여 그들의 기업으로 차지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이미 천국을 기업으로 얻은 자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아직 천국이 아닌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점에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것과 다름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시고 신실하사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기업으로 약속하시고 또 멀지 않은 때에 그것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멀지 않은 때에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비록 아직은 이 세상에 살면서 때로 낙심하고 절망되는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 위에 견고히 서서 담대하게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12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 예물을 드릴 때 그 앞에서 함께 즐거워해야 될 대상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자녀들은 물론이고 노비와 성중에 있는 레위인들도 포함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성 안의 모든 사람이 함께 즐거움을 나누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성도가 추구해야 될 유익과 기쁨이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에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사용된 인칭 대명사가 1인칭 단수인 내가 아니라 그 복수인 우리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즉 성도는 무엇을 하든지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한다고 말하면서도 개인의 유익과 기쁨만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바울처럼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사람은 바로 교회의 유익과 하나님의 기쁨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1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에서는 단일 중앙 성소 제사 명령과 관련하여 식용 및 제물용 짐승을 잡는 법과 식사하는 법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본문에서는 제물용 짐승에 대해서는 오직 성소에서만 잡고 고기도 그곳에서만 먹도록 규정하고 있는 반면에 단순히 식용으로만 사용할 짐승에 대해서는 성소와 관련 없이 자기 처소에서 자기 머무는 성에서 잡아 피를 제외한 고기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규례는 레위기 17장 3절에서 7절까지의 내용과 비교해 보면 상당히 완화된 것입니다. 즉 레위기 17장에서는 식용이나 제물용을 막론하고 모든 짐승을 회막문 앞에서 잡아 그 피를 단에 뿌리고 기름을 하나님께 화목제로 드린 다음 먹도록 규정하고 있으나 본문에서는 식용만은 자기 처소에서 자기가 머무는 성에서 잡아 먹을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이는 아마도 광야에서는 백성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 회막으로 나오기가 수월했던 반면에 가나안에서는 넓은 지역에 흩어져 살게 되므로 짐승을 잡을 때마다 일일이 중앙 성소로 나올 수 없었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율법의 전환은 율법이 인간을 속박하기 위한 것이 아님과 또한 그 자체로 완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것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29절에서 32절에서 가나안 족속의 가증한 제사법을 모방하는 것을 금하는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모세는 가나안 족속의 우상 숭배의 가증함을 교훈하기 위해서 당시 근동 지역에 널리 성행하던 인신제사의 풍습을 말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마음속에 없는 인간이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 어디까지 사악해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족속들의 가증한 우상 숭배 풍속을 본받지 말라고 그토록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의 전체를 닮아 우상을 섬김으로 결국 멸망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경을 통해 경고를 수없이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악한 풍습을 쫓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금하시는 잘못된 것이 있다면, 죄 가운데 있다면 즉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 심판의 자리가 아닌 은혜와 축복의 자리에 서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서 우리가 서야 할 자리와 피해야 할 자리를 명확히 구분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세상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저희들이 아니라 세상에 영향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혼란 가운데 있사옵나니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대한민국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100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재단이 나아갈 바를 이미 계획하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해 갈 수 있는, 준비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게 될 때, 십자가를 의지하여 주님께 간구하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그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그들의 연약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약해지지 않도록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참된 주의 백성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와 미래의 주역들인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어두워지는 세상 가운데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믿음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온전히 준비하여 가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함을 그들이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